쌤, 어제
없었던 일로 해달라거나 그냥 실수였다거나 그런 말을 안 할 거다.
죄송해요.
이거 하난 기억해주면 좋겠다. 여기 한 구석에 너란 녀석을 키우고 있다는 거.
코치.
가자. 강백호 일생일대 한판 승부를 응원해줘야지.
투수 강백호!
예!
강백호! 화이팅!
잘할 수 있다!
대체 어디 있는 거야, 한이슬? 제발, 제발 내게 힘을 줘.
그대 내게 어떡하죠? 오늘도 그대 내게 인사하죠.
대망의 1군 진출입니다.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한번 소중한 것을 잃으면 다시는 잃지 않겠다는 절실함이 생깁니다. 그 절실함이 저를 이곳까지 오게 했습니다. 오랫동안 부끄럽지 않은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. 이슬아! 나...
강백호 선수, 여기 좀 봐주세요.
여긴 설마 스프링캠프 1구만 오는 거잖아. 드디어, 드디어 이뤄낸 거냐, 강백호? 됐다! 이슬이다. 이슬이가 날 보러 왔어. 아, 대체 이건 뭐지? 야, 네 원샷이야. 야, 원샷. 야, 한빛 선수를 위하여! 그렇게 나와 엇갈린 이슬인 혼자 도보 여행을 시작했고 어느 올레길 위에서 코치와 만났다. 하필 그곳에서 하필 코치가 이슬이를 만났던 건 운명의 장난인 걸까? 원래 정해진 운명이었을까?
지금 던져버리고 싶은 건 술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겠지.
잘못했습니다! 도와주세요.
사람의 운명이란 건 그리 쉽게 바뀌는 게 아니야.
이렇게 힘든 일인 줄 정말로 몰랐어요.
그래서 포기하려고?
아니요! 절대! 절대 포기 안 해요.
아니, 더도 덜도 말고 지금 나한테 들이대듯이만 하면 되겠구만. 자, 받아. 초반에 경기가 잘 풀릴수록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다.
우리들은 연인이었어. 놓칠 수 없어. 절대 포기할 수 없어. 이슬아! 이슬아. 이건 이슬이가 아니다. 아니, 뭐 하시는 거야 지금?
사람들은 이걸 키스라고 부르죠?
그거를 왜 제가 그쪽이랑... 아니, 저기요.
좋아하니까.
나는 그...
시간이 벌써 저렇게 됐네. 오후 연습 안 들어가요? 감독님 심기가 영 불편하시던데.
진짜.
아니, 안 되죠, 강백호 선수.
아, 어쩐 일이야?
이 리조트에서 프런트 컨퍼런스가 있어. 진원쌤도 오실 거야.
아, 그래?
아, 강백호. 나 여기 사인 좀 해주라.
아, 뭐야. 아, 촌스럽게.
맞고 할래? 그냥 할래?
알았어. 저리 가자.
위험해!
야, 남이슬, 너 괜찮아? 어?
야, 괜찮을 리가 있어?
우선 의무실로 데리고 오시죠. 천만 다행이네요. 그건 그거고 고맙다는 인사는 하고 싶어요.
네?
우리 강백호 선수 구해준 거요.
우리 강백호 선수?
저 강백호 선수한테 공들이고 있는 중이에요.
저한테 이런 얘기를 왜 하시는 거죠?
저한테 이런 얘기 들을 만한 사이가 아니란 의미인가요?
그건...
사랑하는 마음이 시간에 비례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제대로 출사표 내는 거예요.
야, 너 괜찮아?
아니, 괜찮지 그럼.
너 왜 그랬어? 어?
네가 다쳐서 힘들어하는 거 다신 보고 싶지 않아. 아, 뭐 이보다 더 심하게 다쳤대도 절대 후회 안 해.
함이슬.
가서 대표님 도와야 해.
이슬아! 빨리 빨리 빨리! 내일 하루만 나한테 줘라. 어디서 뭐 할 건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내가 하자는 대로만.
이만해. 자꾸 잘 보이려 하지마. 심각한 척하지마. 환한 얼굴 위에 떨리듯 착한 웃음에 딱 맞춰봐. 망설이지 마.
아유, 가만히 있어.
꿈에서는 벌써 널 위해 기다리고 있잖아.
해줄게.
오늘도 동화 속에서
아우, 야, 춥지? 아, 야, 불부터 피워야겠다. 야, 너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.
나 옷 없는데.
아, 야, 그럼 야, 이거라도 입어.
아, 뭐야? 근데 너 이거 제대로 빤 거 맞아?
아, 그만 떠들고 일로 와. 앉아. 내가 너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.
정말 괜찮아. 나 실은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엄청 기분 좋았어. 네가 아니라 내가 맞아서 정말 다행이야.
사랑해.
다시 한 번만 말해줄래?
함이슬을 사랑한다. 얼마나 오래, 얼마나 힘들게 돌아왔던가. 살을 애는 추위도 이 아이를 잃는 아픔보단 괴롭지 않았다.